사랑하는 우리 새에덴 유치부 친구들 안녕! 지금 이 시간은 바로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의 몸은 집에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교회에서와 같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그럼 우리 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함으로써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화면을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따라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예배를 위해서 김주하 어린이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하나님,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밖에서 뛰, 뛰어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하 예쁜 모습으로 기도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설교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 잘못을 모두 가져가셨어요 예요. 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말씀을 읽도록 할게요. 그러나 그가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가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 갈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그에게 지게 하셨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오늘도 콩콩이를 만나보러 갈게요. 콩콩이가 생일 파티를 했어요.
어, 어린이집에서 선물을 받았는데 선물들이 너무 많고 너무 커서 혼자 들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콩콩이는 어떻게 해야 하지? 라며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콩콩이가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엄마가 콩콩이를 데리러 오셨거든요. 엄마는 콩콩이의 큰 선물을 거뜬히 드셨어요. 엄마는 정말 슈퍼맨 같네요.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함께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들어보러 갈까요? 고고! 아, 너무 무겁다. 모든 사람에게는 정말 무거운 짐이 있다는 걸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그럼 친구들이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겠죠. 어, 선생님, 저는 지금 맨손인데요. 무거운 거 하나도 안 들고 있어요. 자, 친구들, 그렇게 눈에 보이는 짐만이 짐이 아니에요. 어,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너무 무거워서 계속 들고 살기 힘든 그런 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가 주는 짐이에요. 자, 선생님이 우리가 죄가 뭐라고 했었죠? 우리 이거 기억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이 있었죠. 우리 다시 한번 더 선생님을 따라서 해볼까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이에요. 자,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규칙을 어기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해요. 자, 죄는 잘못을 말하는 거예요. 잘못이 크면 클수록 우리 받는 벌도 커지겠죠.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잘못에 대한 짐을 가지고 있어요. 그 짐은 바로 죽음이에요. 우리는 모두 죽음이라는 벌을 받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무척이나 아끼시기 때문에 우리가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죄의 문제, 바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늘 말씀에 한 사람을 보내주실 거라고 약속해 주고 계셨, 계세요. 그분이 누굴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죄의 짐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것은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우리 대신에 아프시고 매를 맞고 죽으셔서 우리가 아프지 않고 매를 맞지 않고 죽지 않도록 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아파해 주셔서 우리는 아프지 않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매를 맞으셔서 우리는 매를 맞지 않고 마음의 평화를 얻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대신에 죽으셔서 우리가 잘못한 것에 대해 벌을 받지 않게 해주셨어요. 우리는 하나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일 뿐이었는데 하나님은 우리 잘못을 예수님이 다 가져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벌을 받지 않아도 되도록 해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깨끗해진 거예요. 우리를 위해 손가락질 받고 매를 맞고 또 죽으신 예수님, 우리에게 큰 사랑을 주신 분이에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요. 예수님의 큰 사랑을 입었으니 그 사랑을 마음속에 꼭 담아 사는 사람이 되어요. 형, 오빠, 누나, 언니, 동생이나 친구들이랑 싸울 때 다 너 때문이잖아 라고 하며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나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서로 양보하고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요. 나를 사랑하셔서 목숨을 주신 예수님, 저를 이토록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새에덴 유치부가 되길 바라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 준비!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두 눈 꼭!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우리 새에덴 유치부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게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그럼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 오늘 예배가 마쳤습니다. 선생님이 광고가 하나가 있어요. 친구들 새싹 큐티 잘하고 있나요? 자, 어제 바로 선생님이 나눠준 스티커판에 칠월이 끝났어요. 그래서 어, 칠월 스티커판을 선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선생님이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팔월에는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올 수 없어서 선생님이 새로운 스티커판을 어, 못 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 여기 책 뒤에 있는 이 스티커판 팔월에 어, 매일매일 큐티를 하고 그날 날짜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매일매일 큐티 꼭 해야 돼요, 엄마 아빠랑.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